이게 수능 특강의 레벨 3 문제였었는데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과 안 되는 것과 차이가 좀 커, 사실은. 그래서 일단은 자, 이 문제가 무슨 뜻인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논술형 3번이니까 나름 킬러라고 내신 문제죠. 그래서 보면 자연수 n에 대해서 마이너스 n에서 n까지 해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은 an, 최소값은 bn이라고 얘기했고 an 플러스 bn이 525였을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일단은 야, 이게 문제가 딴 게 아니라 빨리 풀어주고 나가야 된다. 국어 수업 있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자, 요거 4차 함수의 그래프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릴 수 있잖아. 완벽하게 그릴 수 있잖아. 완벽하게 그려보자고. 알겠지? 그래야지 분석이 가능해 이거. 그래서 복이차식이기 때문에 얘는 뭐야? 짝수차 y축 대칭이라는 것도 미리 생각하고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그럼 f'x는 4x의 세제곱에 빼기 8x 이렇게까지 나왔지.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4x로 묶을게요. 그러면 x제곱 빼기 2예요. 그래서 4x에 x 마이너스 루트 2, x 플러스 루트 2에서 극값을 갖게 될 거야. 그러면 prime x의 그래프가 <clears throat> 0, 2 이렇게 됐고 얘가 양수니까 n 형태로 이렇게 생겼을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전형적인 뭐다? W 형태가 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 그리는데 좀 집중을 하자. 아이고, f의 마이너스 루트 2나 f의 루트 2나 같은 y좌표일 거고 f 루트 2나 f의 마이너스 루트 2나 같은 y좌표니까 미리 조사 좀 해봅시다. 아, 루트 2를 4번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4 되는 거지, 그지? 4에다가 빼기 8에다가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2라는 게 그 값인 거고, 다음에 0값, f0값도 조사해야지. f0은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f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잘 그릴 수 있어요. 자, 보면 f0이 2야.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루트 2가 또는 f 루트 2가 똑같이 마이너스인 거야. 마이너스인 거야. 그럼 얘가 이제 그래프 생긴 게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 말인 거예요. 대칭 형태로. 자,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 n에서 n까지란 자연수잖아. 진짜 때려 맞추라는 얘기인 거야. 이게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했더니 숫자가 엄청 커요. 그지? 그러니까 이게 요 안에서 놀고 앉았으면 최대값이 극대값이 돼버리면 2밖에 안 돼. 택도 없어요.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요거 밖으로 나가라 이 말인 건데 이거의 문제의 원본은 내 기억에는 여기가 인수분해가 잘 돼. 여기가 얼마인지 알아. 뭐 한 3좀 돼. 그러니까 4부터 이렇게 딱 조사하면 된단 말이야. 이게 좀 편하단 말이야. 우리는 그런 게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마지막 시간도 없는데 네가 보고 잘 때려 넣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이 말인 거라고. 근데 525를 보는 순간 5의 거듭 제곱이라는 <laughs> 생각이 든다는 이 참 미안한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문제거든 이게. 그래서 <laughs> 보면 자, 최대값 한번 보게 되면 최대값이 요거 여기에다가 F 이게 근데 확실한 게 뭐야? 뭐가 됐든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어. 최소값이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AN이 527이 되는 걸 찾아주면 되는 거야. 우리가 AN이 527이 되는 걸. 맞지? 난 그렇게 풀었어. 그래서 최소는 정해져 있잖아. 마이너스 2라는 게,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넘어갔으면 527 최대값이. 그러면 최대값을 한번 알아보자. N제곱에 마이너스 4n제곱에 플러스 2가 527이었던 거야. 좀 넘어가게 되면 n제곱은 뭔 제곱이야? 4제곱이지. n 4제곱에 빼기 4n제곱에 마이너스 525가 있단 말이야. 맞지? 이게 0이 되는 걸 만족시켜주게 되면 5의 4제곱이 625예요. 5의 제곱이 25 곱하기 4니까 100이에요. 딱 맞아 떨어진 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n이 얼마? 5가 됐다라고.
저 그냥 인수분해 했는데. 그냥 그 뒤에 거
<laughs> 대박이다. 나 그냥 때려놨다. 인수분해 자체가 복이차식 인수분해로
그 5, 525가 5 곱하기 5 곱하기 21 그런 식으로 나왔는데 25, 21 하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21이야.
그냥 5 곱하기 5 곱하기만 빼냈더니 남는 게 21인데 딱 저기서 인수분해 하니까 바로 나 멈추길래.
맞네. 대박이다. 나 그냥 5 넣어봤어. 그냥 525 보고 625랑 차이. 25에 또 4배잖아. 그래서 그냥 때려 맞춰서 그냥 조립제법 풀듯이 그렇게 했던 거야. 그래서 이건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 그래서 서술형 쓸 때는 이렇게 해놓고 뭐야 그냥 싹 지우고 n이 5일 때 만족함으로 이렇게 딱 넘어가 끝나는 문제 중요한 거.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용인고 기출문제였습니다. 적절히 좀 어렵습니다. 수고했어요. 잠깐.